구약성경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신 후 사람에게 명령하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며 대자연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가 기록되었던 고대 근동 사회에서 인간이 자연을 다스리는 존재라는 생각은 새롭고 혁명적이기까지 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연을 신적인 존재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에 비해서 볼 때 인간은 초라하기 그지없는 존재였습니다. 고대 근동학자들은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를 바벨론의 창조 신화를 담고 있는 에누마 엘리쉬라는 시와 비교하곤 하는데요. 에누마 엘리쉬를 보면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모든 신들을 정복하여 주로 등극한 후에 그에 불복하여 반란을 일으킨 여신 티아맛과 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르둑은 이 싸움에서 티아맛을 굴복시킨 후에 반란을 조장했던 다른 신 킹구를 죽이고 그의 피를 모아 사람을 만듭니다. 그런데 마르둑이 사람을 만든 이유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에누마 엘리시는 마르둑이 사람에게 일을 시킴으로 신들을 노동으로부터 자유롭게 해 주었다고 말합니다. 바벨론의 창조 신화에서 인류는 신들의 노예로서 신들의 노동을 대신하는 존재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신들은 초월적 존재이면서 동시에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존재이기도 했는데요. 먼저는 왕들이 곧 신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이 곧 신이었습니다. 자연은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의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풍이 불어 집들이 날아가고 큰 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나가는 것을 보며, 홍수가 일어나 도시가 물에 잠기고 수많은 사람과 가축이 휩쓸려 내려가는 것을 보며 고대인들은 자연의 위력과 규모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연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그 자연이 하나님의 작품이며 사람의 관할 아래에 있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의 수많은 종교들로부터 뚜렷이 구별되었던 구약 성서 신앙의 두드러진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시편 제8편은 그러한 창조 신앙을 아름다운 한 편의 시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시는 다음과 같은 감탄으로 시작됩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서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저 하늘 높이까지 주님의 위엄 가득합니다. 시인은 온 땅과 하늘에 주님의 위엄이 가득한 것을 바라보며 감탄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인은 밤하늘에 청명하게 떠있는 보름달과 그 달빛을 품고 있는 광활한 하늘, 그리고 그 밤하늘을 가득 채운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같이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저 큰 하늘과 주님께서 친히 달아놓으신 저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예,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했습니다. 네, 다음 절부터 보고 하시도록 하시죠. 오늘날 도시에서는 좀처럼 경험할 수 없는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디 밤하늘만 그럴까요? 높은 산 위에 올라 굽이굽이 절경을 이룬 산과 계곡을 내려다볼 때 봄에는 꽃이 만발하고 여름에는 푸르른 잎으로 가득하다가 가을이 되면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고 겨울이 되면 앙상한 가지 위에 때로 흰 눈이 덮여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는 숲을 바라볼 때, 아니면 그랜드 캐년이나 나이아가라 폭포와 같은 웅장한 자연의 파노라마를 감상하며 우리는 대자연의 위엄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그런데 시 8편의 시인은 그 웅장함의 배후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발견합니다. 조금 전에 읽은 3절은 직역하면 저 하늘을 주님께서 그분의 손가락으로 만드셨고 달과 별들을 주님이 달아놓으셨다고 노래합니다. 저 웅장한 하늘을 그분의 손가락으로 만드셨다면 하나님은 하늘보다 더 큰 분이셔야 하겠지요. 시인은 웅장한 대자연의 모습 속에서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위엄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신앙은 이스라엘만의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에누마 엘리시는 바벨론의 창조 신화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신화에서 마르둑은 티아맛과 싸워 이긴 후 티아맛의 몸을 둘로 찢어서 하늘과 땅을 만듭니다. 마르둑은 티아맛의 몸의 반쪽을 끌어올려서 하늘 천정을 만들고 계속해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들어서 배치합니다.
바벨론의 창조 신화와 창세기의 창조 신앙 사이에 나타나는 근본적인 차이는 사람의 위치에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누마 엘리시에서 사람은 패배한 신의 피를 가지고 만든 열등한 존재이고 신들의 노동을 대신하기 위해 만든 노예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나 창세기의 창조 신앙은 다릅니다. 창세기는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창세기에서 사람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대자연을 다스리는 존재입니다. 창세기 1장 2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였다. 이와 같은 신앙이 오늘의 본문인 시편 8편에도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 가운데 6, 7, 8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주님께서 손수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집짐승과 들짐승까지도 하늘을 나는 새들과 바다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와 물길 따라 움직이는 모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창세기의 창조신앙에서 사람이 차지하는 위치가 바벨론의 그것과 다른 이유는 사람이 하나님과 맺고 있는 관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에누마 엘리시에서 신들은 사람을 굳은 일에 부려먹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그분과 친밀한 사귐을 가지고 소통하는 파트너로 지으셨습니다. 시편 8편에서 시인은 천지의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사람이 맺고 있는 그 친밀한 사귐의 관계를 노래합니다. 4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두 문장이 대구로 병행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사람의 아들은 그냥 사람과 같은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인들의 마음속에 늘 사랑하는 사람의 존재가 떠나지 않듯이 하나님은 사람에게서 그분의 관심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어머니가 아기를 마음에 품고 보살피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사람을 돌보아 주십니다.
그 결과 사람의 존재는 하나님과 거의 비슷한 존재로 격상됩니다. 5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다. 너무 엄청난 표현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어떤 해석자들은 여기에서 하나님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엘로힘을 천사로 번역하는 것이 맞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사람은 천사보다 조금 못한 존재다. 그럼 이해할 만하죠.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다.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5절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분의 사귐의 대상으로 지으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 사귐이 사람을 하나님과 거의 비슷한 존재로 끌어올린 것입니다. 과거 신분사회에서 신분이 다른 남녀는 사귐의 대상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회의 장벽을 뚫고 결국 그 사귐이 성사되어 결혼에 이르게 되면 지위가 낮은 사람의 신분이 지위가 높은 배우자의 신분에 맞추어 격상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도 그와 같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귐의 대상으로 삼으셨고 친구로 삼으셨고 그 사귐을 실제로 이루셨기에 사람은 하나님과 거의 비슷한 존재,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신하여 대자연을 다스리는 위치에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노래합니다. 이 보잘것없는 존재인 인간을 주님께서 이토록 사랑해 주시고 저 거대한 자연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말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그 시대 인간은 대자연 앞에 왜소하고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그러한 인간이 마주한 대자연은 위대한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자연을 하나님과 분명히 구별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인간 자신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해할 줄 알았습니다. 그리할 때 자연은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의 다스림과 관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직 사람이 스스로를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로서 그분의 주되심을 이루어갈 존재로서 분명히 인식한 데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수천 년의 역사가 지나오는 가운데 인류 문명은 놀라운 발전을 거듭해왔고 인간은 실로 대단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시대 지구상에는 사람이 발을 들여보지 못한 미지의 땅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지구상에는 그런 지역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 시대 인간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동물 종들 가운데 매우 취약한 여건에 있는 한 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동식물 종들은 인류 문명에 의해서 멸종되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보이는 큰 몸집의 포유류들 가운데 소나 돼지처럼 사람이 잡아먹기 위해 키우는 동물들, 그리고 개나 고양이처럼 반려동물로 키우는 동물들 외에 자연에 서식하는 포유류는 거의 멸종했거나 멸종 직전에 있습니다. 코끼리와 기린, 사자와 호랑이, 악어와 고래 같은 동물들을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으로 자주 접하다 보니 지구상에 꽤 많이 살아있는 것처럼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얼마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창세기와 시편 8편에서 사람은 비록 보잘것없는 존재이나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에 의해서 대자연 위에 우뚝 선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인류가 하나님과의 관계와 무관하게 대자연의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배자를 넘어 이제는 인류가 스스로를 숭배의 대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고 생각되었던 많은 일들을 이제는 인류가 스스로 해내며 하나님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류 문명의 키워드는 인공지능 AI입니다. 재작년 말 챗GPT가 발표된 후에 불과 1년 반밖에 안 되었습니다만 그 사이에 정말 놀라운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사람만 할 수 있었던 많은 일들을 AI가 모방하며 기가 막히게 따라합니다. 컴퓨터 기술자들 가운데는 AGI의 시대가 그리 멀지 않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AGI, 인공 일반 지능이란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가리킵니다. AGI가 탄생하는 순간은 AI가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AGI는 사실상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는 인공지능을 가리킵니다. 이제 사람이 사람보다 뛰어난 존재를 창조할 날이 멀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지워버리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선 인간이 이제 그 능력을 객관적으로 입증하려고 벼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인간은 스스로의 능력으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간을 그 자리에 세워준 것이 아니라 인간이 스스로 일으켜 세운 문명을 통해 하나님과 비슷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명실상부 자연을 지배하며 이제 창조자의 자리에 올라서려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시대가 자연 숭배의 시대였다면 이제는 인간 숭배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스스로의 위대함을 자랑하면서 만들어 놓은 인간 숭배의 시대는 자연환경의 거침없는 파괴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마치 바벨론의 신 마르둑이 여신 티아맛과 싸워 이기고 그녀의 몸을 잔인하게 찢어서 이 세상을 창조했듯이 인류는 그렇게 대자연을 오용하고 파괴한 대가로 인류 문명을 세워왔습니다. AI도 마찬가지입니다. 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챗GPT가 사용하는 전기의 양을 사람의 뇌가 사용하는 전기의 양과 비교해서 설명해줘. GPT의 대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2021년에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 챗GPT의 학습에 1287기와트시의 전기가 소모되었습니다. 이는 미국의 120가정이 1년 동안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습니다. 반면에 인간의 뇌는 매우 효율적으로 작용하여 하루에 20와트의 전력을 소비합니다. 1년으로 환산하면 7.3kWh가 됩니다. 둘을 비교해보자면 챗GPT가 학습에 사용한 전기의 양은 한 사람의 뇌가 1년 동안 사용하는 전력 소비량의 17만 6,164배에 달합니다. AI가 놀라운 성능을 보이고 있지만 같은 일을 사람이 한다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적은 자원을 사용하고도 그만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AI에게 시킬 때 더 빠르고 편하게 일을 처리할 수는 있지만 그 대가로 인류는 말할 수 없이 많은 양의 전기를 소모하게 됩니다. 전문가들 가운데는 앞으로 전기의 공급이 따라잡지 못해서 AI가 예상만큼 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전기의 사용은 많은 양의 탄소와 열을 발생시킵니다. 위에서 말한 GPT 학습 과정에서 미국 자동차 110대가 1년에 배출하는 것과 맞먹는 규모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었습니다. 냉각수로 70만 톤의 물이 사용되었습니다. BMW 370대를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물의 양과 같다고 합니다. 지금 사용되고 있는 GPT-4나 최근에 나온 GPT-4o의 경우는 모델의 크기가 챗GPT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전력 사용량과 냉각수 사용량도 그보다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구온난화를 가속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문명 발전의 대가로 자연환경을 심각하게 훼손시켜온 인류는 지금 전 지구적인 기후위기에 직면해 있고 계속되는 자연재앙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특히 몇 년 전 인류는 COVID 팬데믹을 통해 사람이 무분별하게 지구 환경을 파괴한 결과가 어떤 것이며 그 위기 앞에 인류가 얼마나 무력한지를 절감했습니다. 늦게서야 인류는 문제의 심각성을 절감하고 삶의 방식을 바꾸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한편에는 이미 너무 늦었다고 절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구를 살리기 위한 환경운동을 계획하고 실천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노력이 이루어온 일들이 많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기후변화를 억제하기 위한 협약에 참여하고 있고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고 화석연료를 재생가능 에너지로 전환하는 것과 같은 국가적인 실천들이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을 모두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것과 같은 친환경적인 기업 운영을 위한 노력에도 많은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상의 삶의 방식을 바꾸려는 작은 실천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의 실천이 이 거대한 지구 위기 앞에 무슨 도움이 되겠나 하는 자조적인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실천은 근본적으로 내 행동이 거대한 변화를 일으킬 것이라는 합리적인 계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창조 세계를 보존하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은 무엇보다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응답입니다. 우리의 환경 실천은 스스로 숭배의 대상이 되어버린 인류의 교만에 대한 진지한 성찰에서 시작하여 이 세상을 샬롬으로 창조하신 주님께 돌아가는 신실한 회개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코 나 혼자서 하는 외로운 싸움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실천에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루터기 교회도 그동안 여러 가지 방식으로 창조세계 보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일상의 실천에 참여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선언적 차원에 머물러 있다는 반성도 함께 있어 왔습니다. 그러한 반성으로부터 오늘의 그루터기 에코페어 2024가 계획되고 준비되었습니다. 그루터기 에코페어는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는 환경 실천을 즐겁고 보람 있는 일상으로 우리의 삶 속에 자리 잡고자 하는 소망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루터기 교회답게 오늘 행사는 전적으로 평신도들의 자발적인 상황인식과 계획과 참여를 통해 만들어졌습니다. 온 교우가 함께 즐겁게 참여하여 희망과 사랑을 나누는 기쁨의 잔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루터기 에코페어는 우리의 창조신앙의 표현입니다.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를 재발견하고 창조세계에 하나님의 주 되심을 온전히 이루는 그 사명을 다시 일깨우는 자리입니다. 사람이 무엇일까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의 대상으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위치는 하나님과 사귐 속에 있을 때 가장 높아집니다. 인류가 겸손히 주님 앞으로 돌아가 그 본연의 모습을 되찾고 창조의 샬롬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렇게까지 생각하여 주시며 사람의 아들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이렇게까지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에게 존귀하고 영화로운 왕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위엄이 넘치는지요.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사귐의 대상으로 삼으시고 창조 세계에 주님의 주되심을 이루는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주님 되시게 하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창조 세계를 남용하고 착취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로 인한 기후 위기 앞에서 다시 인간의 무력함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회개하며 다시 주님 앞으로 돌아갑니다. 겸손히 주님과 친밀한 사귐 속에서 창조 세계의 보전을 위한 실천을 이어가게 하소서. 주님이 주님 되셔서 우리를 이 위기에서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